안녕하세요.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, 왕따엑셀 함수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회사에서 발생한 매출 금액 중에서 K번째로 큰 금액을 구하는 함수인 이 LARGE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는 제일 큰 수를 구하는 max 함수, 또 제일 작은 함수를 구하는 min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K번째로 큰 금액을 구하는 함수죠. 이 LARGE 함수인데, 자, 여기서 K번째로 크다는 뜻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, 이 큰 값을 구할 때 순서를 정해놓고 큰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. 자, 이걸 한번 풀어서 생각을 해보면, 제일 큰 수도 구할 수 있지만 두 번째로 큰 수, 자, 또는 위에서 세 번째로 큰 수, 자, 이런 식으로 숫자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말로만 들으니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죠? 자, 이럴 땐 직접 해보는 게 좋겠죠. 자, 엑셀 화면에 여기 회사명부터 부서명, 매출금액이라고 쭉 나와 있고, 여기서 두 번째로 큰 매출금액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커서를 갖다 놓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함수를 쓰려면 는 equal 표시를 친 다음에 이 LARGE 라고 치시면 이 데이터 집합에서 k번째로 큰 값을 구합니다 하고, 여기 데이터 집합에서 뭐 다섯 번째로 큰 값 이렇게 예로 나와 있고요. 그 다음 괄호를 치시면 여기 지금 array라고 돼 있고 k라고 또 되어 있는데, 자, 이 array라는 것은 이 배열이라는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범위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k는 순서, 이 k번째라는 뜻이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범위는 F3 셀부터 F8셀까지 아, 죄송합니다. F가 아니라 여기 D죠, D. D3셀부터 D8셀까지. 그리고 순서는 우리가 지금 두 번째로 큰 금액을 구하는 거죠. 그러니까 2라고 치시고, 이렇게 되면 지금 2540만원, 2540만원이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두 번째로 큰 금액인지 한번 옆에서 확인을 해보면 여기 제일 큰 금액인 3,300만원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금액인 2,540만원이 여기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LARGE 함수를 보시면, 자, 이 array라는 것은 범위를 나타내고요. 그 다음에 k는 순서. 자, 이렇게 이 LARGE 함수의 인수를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LARGE D3셀부터 D8셀까지 범위 지정하고 여기 컴마 찍고 숫자 2를 입력해서 이 두 번째로 큰 매출 금액 2,540만원이라는 값을 한번 구해봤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발생한 매출 금액 중에서 K번째로 큰 금액, 이 두 번째로 큰 금액을 구한 함수인 이 LARGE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